안녕하세요. 십일 년차 금융형사 전문 홍석현 변호사입니다. 주말에 쉬고 있는데 갑자기 이천만 원이 결제됐다는 문자를 받았다면 바로 신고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면 보통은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으니까 끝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 의뢰인은 황당한 말을 들었습니다. 카드사에서 그 돈을 전부 내야 한다고 했거든요. 신고 때 했던 말 때문에 말이죠. 오늘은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사고 신고를 할 때 어떤 말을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건의 발단은 침대 매트리스 사기였습니다. 네이버 쇼핑에서 결제를 하자마자 바로 취소 문자가 날라왔습니다. 조금 후에 상담원이 전화를 하더니 우리 직영몰을 이용하면 더 싸게 사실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현금 결제를 유도했습니다. 단 몇만 원이라도 아낄 생각에 보내준 링크로 회원가입을 했죠. 아이디, 성함, 주소, 연락처, 통상 기재해야 되는 정보는 적었지만 카드 번호는 기재란이 없었습니다. 이런 게 있었으면 의뢰인도 당연히 의심을 했을 겁니다. 계좌이체로 돈 보내기로 했는데 카드 정보를 줄 이유는 없는 거죠. 가입하고 바로 대금을 보내줬는데 역시나 사기였습니다. 불행은 이게 끝이 아니었는데요. 이 주 정도 후쯤에 처음에 그 결제 문자를 받게 된 거였죠. 비슷한 시기 연속으로 발생한 일이다 보니까 사고 신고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거예요. 제가 피싱 사기를 당했는데 이것도 그 일 때문인 것 같아요. 정황상 그놈이 그놈일 거라 생각을 해서 추측성으로 한 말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바로 이 말이 문제였습니다. 카드사 입장에서는 개인정보 유출이 본인 책임이라고 인정하는 발언을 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거든요. 본인이 피싱 사이트 접속해서 카드 정보가 털린 거니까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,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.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카드 번호나 비밀번호 같은 걸 본인이 유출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카드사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카드가 위조됐다거나 해킹, 전산장애 같은 것 때문이면 책임을 지도록 여신전문금융업법이나 전자금융거래법, 신용카드 이용약관에 정해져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안에서는 고객 과실을 이유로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고 경위를 설명을 하실 때 추측성으로 막 말씀하시면 위험한 겁니다. 더 큰 문제는 금융회사에서 이런 내용을 제대로 설명을 안 해준다는 거죠. 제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요, 카드사에서 갑자기 각서를 쓰라고 했대요. 내용을 봤더니만 한 달은 기다려줄 테니 그땐 이천만 원 다 납부해야 되고 못 내면 연체 이자까지 물어야 한다는 내용이었죠. 도대체 뭐 때문에 그 돈을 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속 시원하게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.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싶어서 그때 저를 찾아주셨고 제가 대리인으로 선임됐다고 알리자마자 담당자가 차장급으로 바뀌더니 각서 얘기는 쏙 들어가더군요. 돈도 분쟁이 해결될 때까지 안 내는 걸로 정리가 됐고요. 결과도 좋았습니다. 카드사와 내용 증명을 주고받으면서 의뢰인의 말실수를 바로 잡았어요. 피싱 사이트를 가입할 때 카드 정보를 기재한 게 아니라고 말이죠. 그 외에도 카드 가맹점의 준수사항 위반이라든가 공범 가능성 등을 잘 소명을 해서 결국 의뢰인은 단 일 원도 안 내는 걸로 해결이 됐죠.
오늘의 교훈 정리하겠습니다. 첫째, 의심스러운 결제 문자가 오면 최대한 빨리 신고는 해야 됩니다. 둘째, 사고 경위를 설명하실 땐 확인된 사실만 말씀하시고 추측성 발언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셋째, 신고 이후에는 금융사와 계속 소통을 하시면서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 잘 참고해 두셨다가 나중에 의뢰인과 같은 억울한 상황 겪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홍석현 변호사였습니다.